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여러분 식사는 하셨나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이 분이고요. 저희 지금 하우스 안에, 어, 이중 비닐하우스 다 내렸습니다. 다 내리고, 어, 난로는 안 켰습니다. 아직 안 켠 상황에서, 어, 삼 점 칠일이 나오네요. 삼 점 칠. 어, 그냥 제가 뭐 이렇게, 어, 그냥 두꺼운 티지만 두꺼운 티에 조끼 하나 이렇게 하니까 약간의 코가 시려옵니다. 코가. <laughs> 어, 조금, 음, 음, 좀, 조금 이렇게 상그렇다 하나요? 뭐 옛날에 어르신들 말씀, 어, 조금 추운 그런 말, 약간 좀 코가 조금 코끝이 좀 시려와요. 오늘 제가 이렇게, 어, 너저분하게 이렇게 펼쳐놓은 게, 아, 저희 집에, 어, 어저께 밤에, 어저께 밤에 에셀리아나, 어, 그 뭐야, 그 제가, 어, 냉해 입은 아이들 이렇게 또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잖아요. 이렇게 냉해 입은 자체 그 자체가 막 끝잎이 다 냉해가 입어서 막 이렇게 누렇게 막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또, 어, 조곡토에 또 까맣게 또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어, 보기도 안 좋고 제가 안쓰럽고 이래서, 어, 어제 밤에 그렇게 심으면서 그 몰랐던 그 수태를 오늘 제가 막 급하게 얘들을 이제 옮겨 심으려고요. 어, 수태를 급하게 아주 먼 길을 갔다 왔답니다. 왜냐면 가깝게도 있지만 왠지 사람들이 가던 곳을 늘 그렇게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러 가서 그 문 입구에 딱 들어가니까 아, 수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이고 이런 참. 그래서 이렇게 펼쳐서 오늘 여기에다가 심을 아이들은요, 어, 냉해를 입지 않은 아이들입니다. 아, 제가 일부 아이들만 그때, 아, 깜빡 깜빡 마사를, 굵은 마사를 조금 깔을 겁니다. 냉해 입지 않은 아이들 일부 올려놨다가 냉해를 입는 바람에 얘들은 깜짝 놀라서 그냥 그대로 두었었답니다. 그 수태를 그렇게 많이 지금 불탔는데도 제가 원래 샀던 농장에서 샀던 그 집에가 아니고 다른 집에를 그 오늘은 갔었는데 그 집에를 가려고 그 먼 길까지 갔는데 저는 일요일인지 모르고 깜빡하고 세상에 깜빡하고 가서, 아, 이 아이도 가가지고는 그 집에 가서 사지도 못하고요. 원래 가던 집에 가서 사지도 못하고요. 다른 집에 갔답니다. <laughs> 그냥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그냥 이런 방식이 원래 이런 방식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제 방식대로 제 나름대로 그냥 그냥 얼렁뚱땅 그냥 제 나름대로 <laughs> 그냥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그런 방식은 없어요. 그냥 제가 이렇게 하면은 잘 되겠지, 이렇게 하면 괜찮겠지, 그냥 그 생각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했는데 여태껏 잘, 잘 컸어요, 애들이. 자, 요것은 제가 산에서 예전에는 참 산에도 열심히 이렇게 다니면서 가면 배낭에 조금씩 그냥 요런 이끼들을 정말 풍성하게 많이 있는데 그런 데 이끼들을 하나씩 요렇게 제가 수집을 해가 왔었는데 왔는데 요즘은 산에도 가지도 안 하고 뭐가 이렇게 바쁜지. 바쁘긴 바빠요. <laughs> 팔을 둥둥 걷고 싶은데 아우 추웠던, 추워가지고 다시 또 내렸답니다. 팔을 둥둥 걷었, 걷고 하고 싶은데 걷었다가 추워서 또 내렸어요. 아, 이쁠 것 같습니다. 여기 하면. 자, 자, 여기에는 제가, 어, 저곡토랑 산야초를 얹지 않고요. 여기에는 제가 조금 얹을게요. 그냥 그것도 제가 그냥 얹지는 거와 안 얹지는 거와 그냥 그 결과를 그냥 알아보고 싶어서 그냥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두고요. 두고 여기에다가 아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에셀리아나. 어, 요 정도, 요 정도만 한 게, 요 정도만 한 게 한 오천 원 합니다. 요 정도만 한 게. 그 지금 여기에는 지금 제가 저곡토에다 올렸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밤에 할 때도 위에 저곡토를 조금 올린 겁니다. 그래서 예, 요렇게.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저곡토를 안 올리고 그냥 한번 해볼 겁니다. 여기는 또 올릴 거예요.
뿌리가 요렇게. 아, <laughs> 너무 귀엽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잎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에. 그냥 이렇게 띄면 돼요. 띄어서 그냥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아, 저곡토에 올려놨던 아이인데 그냥 올리시지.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안 올리고 그냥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 여기 보면 꽃망울 보이시죠? 꽃망울. 여기도 꽃망울. 여기 꽃망울입니다. 곧 꽃이 올라올 것 같아요. 근데 꽃이 올라올 건데 옮겨서 될지 안 될지도 모릅니다. <laughs> 보세요, 뿌리. 좀 깊숙이 이렇게 심어줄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품종이 다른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다른 아이인데 요 아이가 저 요 품종 아이가 딱 저한테 두 개 있었잖아요. 두 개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냉해를 입혀서 어저께 그 이게 이게 반잎밖에 안 되는 거를 그 올려놨는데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맨 요 품종입니다. 요 품종, 요 품종인데 조금 다를 수도 있고요. 품종인데 요렇게 세 개가 요렇게 붙었었어요. 요렇게 요렇게 붙었었는데 제가 이렇게 요렇게 얼굴은 세 개예요. 얼굴은 세 개인데 요렇게 딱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찢었습니다. <laughs> 찢었어요. 쫙 찢어버렸어요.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여기다가 심을 겁니다. 어, 요걸 요쪽에다가 두 개를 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샀습니다. 요거는 오천 원 주고 사가 왔어요. 오천 원. 그러니까 이게, 이게 오천 원, 이거 굉장히 지금 싼 거예요. 어, 이거 엄청나게 싼 거예요. 예. 아유, 여러분 또 시간상에 또 에셀리아나 요 분에 하나밖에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있는데 하엽 정리를 하는 겁니다. 하엽 정리. 얘들이 하엽이 이렇게 하엽이 됐는데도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이 성질이 그런 애들이에요. 잘 떨어지죠. 요것도 좀 딱 찢어 버리고 싶은데, 왜냐면 여기 분지를 하고 있잖아요. 두 개. 근데 요것도 탁 찢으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그냥 모음, 모음, 모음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살겠죠? 자, 여러분 보세요. 찢었습니다. 이렇게. 자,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찢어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우, 뿌리가 폭 하고 뽑힙니다. 쏙 하고 뽑혀요. 이렇게 뿌리 이렇게 해도 잘 자랍니다. 얼마나 잘 자라게요. 자, 요 정도로 하고요. 자, 옆에 아이 하겠습니다. 시간이 다 되어가는 관계로 끊어야 한다는 건 없지만 여러분들에게 제가 죄송해서 너무 길게 이렇게 하면요. 자, 세 개를 쪽 찢은 아이. <laughs> 자, 이렇게. 아, 요거는, 여기는 제가 저곡토를 올린다고 했죠? 아, 이렇게. 어휴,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어휴, 정신이 없어요. 자, 됐습니다. 높이 이래 있는 것보다는 옆으로 이렇게 해서 쫙 퍼져 있는 게 낫겠죠. 이렇게 꼭꼭 눌러줘야지 얘들이 탕탕탕.
자, 쪽 찢은 아이, 너 잘 살아야 한다. 죽으면 내가 용서 안 할 거야. 자, 요 아이도 꽃망울이 보이시죠? 꽃망울이. 아유, 물을, 손에 물을 적셨더니 손 시려워요. 요, 요것도 조금, 저 저곡토입니다. 다 저곡토에 올린 아이들이에요. 저곡토인데 물을 안 줘갖고 제가 요렇게 옮겨 심으려고 물을 조금 굶겼습니다. 그렇게 그럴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clears throat> 어차피 준 아이들은 어쩔 수가 없고요. <clears throat> 아이, 죄송합니다. 이렇게 자, 하나하나 제가 지금 수술을 하고 있는 것 같죠? 요거는 잎이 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얹어 놓으면 됩니다. 숨, 숨, 숨게 하면은 안 돼요. 이렇게 <laughs> 얹어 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잎꽂이 하듯이 이렇게 그냥 다 살아요. 작은 거 한 톨도 버릴 게 없어요. 다 산답니다. 자, 여기 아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음, 빨리 해야지 되는데. 요 한 아이에서 지금 뭐 자구가 조롱조롱 달려가지고요. 여기도 지금 꽃망울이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얘들은 잎이 떨어지는 거는 겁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얹으면은 다 살기 때문에. 제 손에 저곡타가, 저곡토가 물이 묻어서, 자, 작은 것들 그냥 막 얹습니다.
요렇게 해도 지금 요렇게 있어도 얘들이 <laughs> 여러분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어머, 요 잎에서 지금 잎꽂이가 되어서, 어머, 잎꽂이가 되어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요렇게 그냥 얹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또 시간이 이렇게 흘러버렸네요. 아유 참. 자, 요렇게 해서 영상 인사드리고요. 영상 인사드리고 제가 요 위에다가 어, 물을 또 줄 겁니다. 물을 어, 듬뿍 줄 거예요. 듬뿍 듬뿍 줄 겁니다. 자, 여기 요렇게 이끼가, 요 이끼는 저기 요 위 얹은 이끼랑 똑같은 건데 계속 제가 물을 줘 했더니 이렇게 살았어요. 이 아이도 냉해를 입었거든요. 여기에서 막 새파랗게 빡빡하게 이렇게 있었는데 냉해가 있고 지금 꽃잎이 다 지금 누렇게 다 되어버려서 이렇게 조금 좀 이렇게 덜 빡빡해 보이죠. 예, 예, 요렇게, 요렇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 어, 긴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휴일 밤입니다. 제가 요 영상은 어, 월요일 날 올릴게요, 여러분. 왜냐면 오늘 또 어, 오후에 에, 또 이, 저 뭐야, 그, 이게 에셀리아나 요, 어, 화분에 이렇게 심는 거를 올렸는데 또 오늘 또 올리기는 제가 너무 죄송스러워서 요거는 제가 내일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휴일 밤 잘, 잘 지내시고요. 포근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